네, 날씨가 흐린 가운데 저희가 이제 또 구매 대행을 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이제 목사님께서 스타렉스 차량을 요청해 주셔서 일단 전국에서 가장 좋은 금액대는 지금 이 차량인 걸로 확인이 되어집니다. 뒤 휀다만 교체가 된 차량으로 다른 쪽은 뭐 다 무사고로 일단 돼 있고요. 그 금액 대비해서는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서 이상 있는 건 크게 보여지진 않습니다. 이 스타렉스가 대부분 보시면은 여기 밑에가 막 썩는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막 흙 같은 것도 많고, 근데 이 차량은 키로수가 워낙 짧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어지지는 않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부식되는 부분들이 여기가 또 부식이 많이 되거든요. 이상은 없는 것 같고요. 실내 상태도 이 정도면은 되게 현저히 좀 깨끗하게 보여지네요. 네, 상태 괜찮은 것 같고요. 마찬가지로 앞에도 상당히 좀 깨끗해 보입니다. 네, 이렇게 키로수는 17,000km 탄 차량이고요. 차 안에서도 뭐 담배를 피질 않아서 되게 깨끗이 보이긴 하네요. 이 상태로 보고 사고 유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게 본네트 부분이 볼트너트 체결 부위 일단 확인해 보고요. 보색도 들어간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. 휀다도 마찬가지로 네, 풀린 자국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렇죠? 문짝, 이 실리콘 처리를 보시게 되면은 이게 처음 나왔을 때 실리콘이랑 교체되는 실리콘이랑 확연히 틀리시거든요. 이게 교체가 되면은 대부분 이게 실리콘 처리된 부분이 일정하지가 않습니다. 두께 부분도 그렇고요. 그 눌러 보시면은 이게 손으로 막 터지는 느낌이 있어요. 그렇게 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스타렉스 대부분들이 이 하부가 이렇게 부식이 되기 때문에 이 하부를 좀 유심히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이 문짝은 재치가 맞습니다. 뭐 교체된 부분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. 그 키로수가 워낙 짧다 보니까는 좀 엔진 룸만 열어보셔도 상태들이 좀 양호한 걸로 보여져요. 이렇게 보시면은 안에 있는 부품들만 붙여봐도 상태들이 마찬가지로 엔진룸 열었을 때도 엔진 상태도 크게 뭐 문제될 거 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냉각수 뚜껑도 뭐 이물질 뭐 띄는 거 없는 것 같고요. 뭐 기름기 띄는 것도 없고요. 일단은 저희가 또 스캐너를 통해서 차량이 이상이 있는지 여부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스캐너를 통해서 이 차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15년 각자 모델이기 때문에 엔진 제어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렇죠? 정상으로 나오죠. 그러니까 이상 없다는 겁니다. 이제 자동 변속기, 이것도 이상이 없습니다. 또 제동 제어, 네, 이것도 이상이 없네요. 전반적으로 정말 이 차량은 금액 대비해서도 그렇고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강력히 저희 목사님한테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